볼커의 SD강좌. 여러분 안녕하세요. 볼커 SD강좌의 볼커스텀입니다. 자, 오늘 볼 제품은 G제네레이션 15번으로 나왔던 S건담 그리고 코어 부스터입니다. 예, 딱 보시고 벌써 감 잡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요거 G제네 시리즈로 나왔던 이제 센티넬 시리즈의 주역 기체 S건담이죠. 예, 스페리올 건담 됩니다. 보시면 벌써 눈이, 예, 눈동자가 있죠. 예, 맞습니다. 요거는 G제네 15번이기도 하지만 지난번 보았던 짐 커맨더와 마찬가지로 비비전사 22번으로 나왔던 S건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G제네 판에는 눈동자가 있는 스티커와 눈동자가 없는 스티커가 함께 들어있는데, 저는 눈동자가 있으면 가급적 눈동자 쪽을 붙이는 편인 거 아시죠? 예, 그래서 눈동자가 붙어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원래 비비전사판에는 요 코어 부스터가 없고 몇 가지 변형 기믹이 좀 적게 있었습니다. 요 S건담 굉장히 다양한 play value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기본은 이렇게 이제 머리에 인컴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요 S건담 특유의 포름이 잘 등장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허리는 안 돌아가고요, 머리 돌아가고요, 팔 돌아가는데 이렇게 바깥쪽으로 약간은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를 게 없죠. 이렇게 등에 있는 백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판이다 보니까 무장인 빔 스마트건, 예, 빔 스마트건이 있는데, 예, 요거 스프링 들어가서 발사되는 그런 타입입니다. 이제 구판 비비전사를 그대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넣고 뿅 <laughs> 날아가죠. <laughs> 이런 거 하다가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지만 한 발 더 쏴볼까요? 예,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뿅, 예, 이렇게 쏘는 기믹이 있고, 요거는 그대로, 예, 손에 들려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카토키 하지메 씨가 디자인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 빔 스마트건 특유의 모양새가 있죠. 그리고 이제 추가 무장으로 빔 샤벨, 예, 아무런 색깔은 없지만 이제 몽둥이죠, 뭐 사실상. <laughs> 예, 파츠로브 몽둥이지만 이제 빔 샤벨, 예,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어 부스터, 그냥 단품으로 돼 있어요. 예, 별도 뭐 어떻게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떼어서 코어 파이터 부분, 뒤에 부스터 부분을 이렇게 끼울 수 있고, 윗부분에 빔포가 되는 부분을 끼워서 완성. 예, 이렇게 추가로 파츠가 하나 더 들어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이 부분이 변신을 해서 이 앞부분, 상반신 부분이 되는 거죠. 변형 기믹은 더블 제타랑 비슷한 거니까. 하지만 이 제품은 그거는 구현하고 있지 않고요. 이제 요걸 내려놓고 다만 S 건담의 여러 형태를 구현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걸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죠.
지금 형태가 그냥 S 건담이고요. 그 다음에 이 S 건담에서 파워업한 형태가 이제 EXS, 이그젝스죠? 예, EXS 건담의 형태가 됩니다. EXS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약간의 분리가 좀 필요합니다. 먼저 뭐 특별히 머리나 이런 게 바뀌는 건 아니고 요 가슴 부분, 요 파츠를 떼어냅니다. 파츠를 떼어내고 EXS용에 해당하는 요 파츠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예, 요 부분만 바꾸는 것으로 이렇게 인상이 달라지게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돌아서 이제 부스터 부분을 좀 바꿔야 되는데요. 부스터 양쪽에 빔포 부분을 떼어낼게요. 떼어내고 보면 어디 있니? 네, 이렇게 추가 파츠가 있습니다. 추가 파츠에다가 이대로 그대로 슬라이드 하면 딱 낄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부스터를 강화하는 거죠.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아까 양쪽에서 떼어냈던 빔포를 하나씩 끼워주면 네, 됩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죠. 네, 이 상태에서 뭐 다 변형이 됐네요. 이렇게만 바꿔서 다시 머리를 끼워주면 네, EXS 건담입니다. 예. 뭐 디테일이 조금씩 바뀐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부스터가 대형화됐다는 것, 즉 더 고기동 형태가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가운데 stabilizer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습이 바뀌었고 요 앞부분이 모양이 바뀌었다라는 것. 그래서 S 건담과 EXS 건담을 이 하나의 키트로 전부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한 단계가 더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제 얘는 부스터 유닛을 달아서 이 다리 부분에 부스터 형태로 되어 있는 부스터 유닛이라는 버전이 하나가 더 있죠. 예, 그거는 EXS 상태가 아니라 S 건담 상태에서 됐었던 거라 일단은 다시 이 가운데 부분을 S 건담 때 파츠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 다리를 뺍니다. 예, 다리가 없는 상태니까 빼주고 별도의 요 부스터 파츠를 다리 부분에 발 대신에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꽂아주고 뭐 뒤에 추가된 부스터는 그대로니까요. 이렇게 해주면 네, S건담 부스터 유닛 장착 상태가 됩니다. 참고로 이 상태에서는 아, 그러네요. 조금 더 발전을 하면 이 어깨 부분에 바인더도 모양이 바뀌어야 되네요. 부스터 모드 상태에서는 띄어서 여기를 좀 띄어서 이렇게 날개처럼 펼쳐진 상태로 다시 꽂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네, 부스터 장착, 부스터 유닛 장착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S건담, EXS 건담, 부스터 장착 유닛까지 이렇게 세 가지 형태를 전부 재현할 수 있도록, 아이고 자꾸 떨어뜨려 죄송해요. 네, 재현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키트이고, 이제 코어, G코어와 코어 부스터도 이렇게 함께 동봉이 되어 있다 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무장까지 옆에 같이 놔줄까요? 네, 장착해도 너무 덩치가 커서. 그래서 비비전사 22번으로 나왔던 S건담을 다시 패키징해서 나왔던 G젠의 15번 S건담과 코어 부스터 키트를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볼커의 SD강좌의 볼커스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